어떡해. 마음이 아프다. 분명 여기 애들 많이 있었을 텐데. 아, 이렇게 마당이 넓은 유기견 보호센터 저 처음 봐요. 여태 뭐 많이 보진 않았지만 오자마자 나른 택배 후원 감사합니다. 이거 이렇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다 센스 있게 베갯잎, 큰 담요 아닌 베갯잎 같은 얇은 걸로 세탁하기 쉬운 걸로 갖다 주셨고요. 지금 저기 보시면 금요일 새벽에 여기 지금 견사가 다 불타가지고 고양이는 거의 대부분 다 죽었다고 하네요. 그리고 이제 강아지 대형견 1층에 있던 애들만 살고, 이 안에서 오늘 봉사활동을 시작하려고 합니다. 처참해. 화재, 화재. 아, 어디서 뭘 어떻게 해야 되지? 이 안에 똥을 치워야 될 것 같은데. 오늘 해볼게요. 열심히. 이렇게 모아놓고, 이렇게 모아놓고, 나중에 여기 실질적으로 봉사활동한 사람이 치우기 쉽게 지금 뭐 어떻게 더 해야 될지 몰라서 여기 이제 다 오늘 여기를 다 청소하고 갈 예정이에요. 아, 이걸 버릴 곳이 뭐 담을 쓰레기통이 지금 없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저 아직 밥 안 드셨다고, 사료 애들 밥 안 먹었다고.
아, 그래요?
여기 이쪽.
지금 강아지들은 지금 이쪽에 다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청소하고 있어서 그쪽에 강아지 다 있을 거예요.
아, 네.
네. 아, 봉사활동하러 오신 분 또 오셨어요. 아, 이쪽에 누가 한 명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.
예쁘다. 아, 무서워. 이리 와. 예? 아, 얘도 예뻐. 어, 왔어. 어, 왔어. 아. 나 길바닥에서 그러는 것도 처음일세. 아.
저기 잠깐만요. <laughs> 제가 또 남들의 눈을 생각해서 이러시면 안 돼. 나는 맨날 고양이만 키우다가 강아지들이 이렇게 많이 모여있는 거 너무
길바닥에서 지금.
나는 되게 당황스러운 느낌?